아, 유튜브 댓글에 야스오 상대법 좀 올려주세요 라는 댓글이 되게 많은데, 여러분들 사실 야스오 상대법은 없습니다. 라고 할 뻔, 어, 라고 할 뻔. 원래 요네로 야스오를 못 이기는 게 정상이에요. 라인전 자체가 일단 힘들다 보니까 정복자보다는 기민한 발로님이 되게 좋고, 지금 상대가 정복자를 들고 왔는데 야스오 중에서 이제 기발이랑 정복자 둘 중에 들고 오는 룬이 다른데, 만약에 정복자를 상대가 들고 왔다면은 짧게 짧게 딜교해서 궁으로 갱홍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따야 되고, 딜교면에서 일 대일 절대 못 이기고, 기발 들고 왔으면은 조금 해볼만한데, 기발은 이제 유지력이 좋으니까 유지력으로 승부를 봐야 돼요. 초반에는 라인 푸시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되게 그냥 피지컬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반에 야스오 요네 상성은 Q를 피하냐 못 피하냐 그 싸움이거든요. 지금 제가 Q를 두 대 정도 맞았는데, 초반에는 그 일 렙 때는 그냥 푸시하면서 Q 최대한 피하면서 하는 게 맞고, 그리고 이 렙 때는 W로 야스오 쉴드 빼면서 그런 식으로 딜교를 해야 되거든요. 아래쪽에 뽀삐 와가지고 제가 이제 딜교를 건 건데, 원래 야스오 챔프 자체가 라인전이 되게 세게끔 만들어진 챔피언이라서 라인전을 절대 못 이겨요. 웬만한 챔프로는. 요네로는 특히 더더욱 힘들고요. 그래서 야스오는 스킬 메커니즘상 미니언을 타고 다니면서 딜교를 하잖아요. 그래서 라인을 밀 수밖에 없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라인을 당기고 있으면은 정글을 좀 불러서 이제 그때 호응해서 따는 그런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근데 그렇다고 일 렙 때 너무 쫄 필요는 없어요. 이건 플래시 빼주고요. 앨리스처럼 씨씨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플래시를 최대한 늦게 써줘야 돼요. 왜냐면 플래시 쓴 다음에 고치를 플래시 쓴 쪽으로 날려서 확실하게 잡을 수도 있어가지고, 이건 제가 조금 안일했네요. 위쪽 야스오가 위쪽 무빙 했었죠. 이러면은 위쪽에 와드를 박은 거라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뽀, 정글이 뽀삐가 위쪽에 있다 보니까 위쪽 무빙 치면서 아래쪽에 핑 찍어줄게요. 이거 앨리스가 아래쪽 같죠 아까? 영호대만 켰을 때는 이렇게 최대한 딜 우겨 넣어주시고요. 이런 라인이 지금 되게 애매한데 제가 지금 플래시도 없잖아요. 최대한 빨리 밀어주고 이쪽에 와드 박아줄게요. 이거 지금 백업 가줄게요. 가는 중. 이거 라인 크게 박혀가지고 갈만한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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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뭐야, 쌀 텔 탔네? 와, 야스오 킬 너무 많이 들어갔다. 뽀삐 온다, 뽀삐 온다. 나이스. 나이스. 어? 어? 형. <laughs> 야, 가두리 양식 지렸다. 어. 아, 이거 야스오 패드립 치는데? 이거는 진짜 무조건 이겨줄게요. 근데? 야스오가 지금 궁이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혼의 방 쓰고 있을 때는 맞대를 해도 돼요. 영혼의 방 쓰고 있을 때는 큐 삼타 에어본이 장막에 막혀도 이겨요. 어, 까비. 다음 템은 철갑궁 갈게요. 야스오 상대로는 무조건 철갑궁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상대 탱커 많으면 크라켄도 괜찮긴 한데 철갑궁이 무조건 좋아요, 웬만하면. 나이스 나르. 아니, 나이스 사일. 자, 스펠 체크 해주고, 우리 팀 정글이 반대 동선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이런 거 이제 칼날부리 dirty farming 해줍시다. 아, 깨졌는데? 그래도 bottom 따가지고 나쁘지 않긴 해. 요놈아! 라인전 끝났을 때는 사이드를 절대 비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브젝트 연결돼 있으면 바로바로 가주는 건 좋긴 한데 사이드에서 최대한 이제 상대 미드랑 경험치 차이를 벌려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 박았잖아요. 그때 이제 합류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 여러분들도 사이드 도실 때 방 가는 게 있는데 일단 잘리면 안 되는 게 제일 첫 번째긴 한데, 괜히 쓸데없이 이제 미드 가가지고 경험치 뺏어먹지 말고 그냥 사이드 가서 사이드 이길 수 있으면 사이드 가서 이제 라인 다 박아놓고 합류하고, 그 외에 만약에 내가 라인전이 조금 망해서 사이드가 안 된다 이러면은 이제 미드 가서 궁으로 일 인분 하고 뭐 그런 느낌으로 운영하시면 돼요.
네, 다 나가셨어요? 그러게 왜 패드립을 치셨어요? 동생이 형을 어떻게 이겨? 음, 이게 맞지. 서열정리 제대로 했습니다, 진짜로. 여기서 이제 분노의 영향까지 산다? 물리피해 흡혈 십오 퍼센트 증가? 이거 못 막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못 말려요, 저를. 아, 잠깐만. 우리 팀이 막을 것 같은데, 나를? 아, 아쉽다. 피지컬? 음, 요 정도? 지지. 패드립 친 야스오 참교육 겸, 음, 동생과 형의 레벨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재수없게 잘한다고요? 이거 칭찬이죠? 어. 부모님 욕해요. 저희 부모님 잘 계시는데. 리포까지? 완벽.
Yeah, yeah, let's go. I ain't the first with the curse, with the thirst that I wanna be better, not worse, man it hurts. I'm on this earth with my words and I put them all together, insert, cause I wanna have worth.